Hi, hello, 안녕. LINEPLAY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들. 오늘은 짜잔! 빗속의 기억이라는 가차가 나와서 영상을 녹화하려고 해요. 몽환스러운 보라색 숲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템인데요. 메이크업하고 배경, 슈레, 헤어 두 종류. 아, 헤어 너무 예뻐요. 크, 이거 진짜 예쁘다. 나머지는 입술과 홍조, 의상, 머리장식, 소품들입니다. 그리고 가든이 너무 이뻐요. 가든 아이템 꾸미면은 이런 모습이라고 해요.
초회를 돌려볼게요. 초회는 오! 입술 메이크업이 나왔고요. 10번 돌려볼게요. 보라색깔 헤어가 너무 귀엽고 가든 아이템이 진짜 탐나더라고요. 과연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 오! 18이야. 오! 코디 잘 나온 것 같은데? 머리 장식하고 이번에는 아이 메이크업? 오, 머리 장식. 이거는 중복이고. <laughs> 슈레 3개나 나왔는데? 오, 보라색 헤어도 나왔어요. 아이고, 가든 아이템은 나오지 않았는데 이거 마지막 10번 더 돌려볼게요. 이번에 안 나오면 그냥 코디하러 가볼게요. 제발, 가든 아이템 나와라. 안 돼, 슈레 지금 4개째인데. 5개째인데. 가든 아이템 안 나왔어요. 짜잔! 보라보라한 헤어가 잘 어울리는 그런 코디가 완성됐습니다. 제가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이번 가차도 보라색이라서 너무 좋아요. 짠! 가차 메이크업이랑 코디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진짜 저 입술 완전 오동통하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내 취향이야, 입술.
오늘은 빗속의 기억이라는 가차가 나와서 돌려보았습니다. 보라보란 아이템이라서 보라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드실 거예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안녕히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